나눠줄게 우리 사랑을. 너라면 줄 수 있어 모든 걸. 함께라면 어디든 좋아. 두 손을 꼭 잡고 로니와 함께 로니맘.
봐봐요.
응. 엥, 마라카스가 아닌데?
이거 큰 북이잖아.
<laughs>
큰 북.
거야, 로나. 그러니까 로니는 낸내하면 돼. 아빠가 운전할게. 알았지?
로니 불편한 거 있으면 말해.
대장, 대장님 출발!
가보자. 대장님?
아빠 대장님이야?
<laughs> 로니 잠들었네. 어, 로니 진짜 잠들었나 봐. 로니는 그러면 할머니 집 못 가겠다.
아니야.
<laughs> 로나.
네?
로니 여기 어디야?
모르겠어.
뭘 몰라 또.
몰라.
콩순, 콩순아. 콩,
할머니, 할아버지.
콩순아. 수고했어?
아니야.
우리 얼른 자자.
싫어.
휴.
보기 싫어.
얼른 자, 얼른 낸내하고 로나 내일 재밌게 놀자.
재밌게 놀자. 너 베개 너무 높은 거 아니야?
싫어요.
로니가 저거 베는 게 낫겠다.
불편하다.
할머니 봐봐. 어, 어서 밥, 밥 먹자. 감사하기도 하고 먹자. 감사.
감사합니다.
어, 감사. 할머니 기도할게. 감사기도 하고.
사랑의 봄노래.
랄랄라.
너무 이뻐지고 하는 행동도 너무 이쁘고 그렇다. 어? 놓치고 싶지 않다.
<laughs> 뭘 놓치고 싶지 않아.
엄마 만나 놓치잖아. 쫓기 정달락하면 갖고 들어가려 맨날 놓치잖아.
어.
이만큼 커서 보고 또 이만큼 커서 보고 막 그러잖아.
그러면 놔두고 갈게. 어, 로운이 잔다.
응? 어?
어, 로운이.
어머야, 희한하게 자네.
머리가 가지고 오네.
머리를 탁 저렇게.
로운이 산책 못 가겠다.
어머나. 아니.
아니야.
<laughs> 산책 갈 거야?
네.
알았어.
어, 먹고 나면 찌끄레기.
쓰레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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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레기?
로운이가 줘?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어, 미미야.
미미 맛있대?
아빠, 미미 이게 쉬운다.
응, 꼭꼭 집어 먹으라고 해. 여기로 가자.
이상한
조금 무서워한다.
이렇게. 엄마, 이렇게.
<laughs> 비비가?
딴데, 딴데 계시나 봐.
뭐?
근데 이거 바다야.
어쩌고
이거 바다랑 이어져 있어.
맞아요. 이거 저희 먹어도 돼요?
한번 던져봐요, 그러면.
응? 아빠.
아빠가 멀리 던져줄까?
어우, 이렇게 한다.
우와, 물이 맑다. 로나, 던질 수 있겠어?
엄마, 정칠 수 없어요.
너무 멀지?
너무 멀어요.
어, 바다랑 완전 붙어있네.
거기 앉아서 먹어, 로나.
오늘 뭐 먹어?
이거 먹어.
어, 초콜릿이야?
나,
로운이 잠들어 버렸어.
엄마, 여기 작은 거 뭐야?
<laughs>
작은 거.
지금 찍고 있어. 로운이 카페 못 간대요. 물개만 데려가야겠다.
로운이는 카페 못 가겠다.
아니야. 엄마.
할머니한테 해달라 그래, 로운이.
미미다.
할머니가 해줄게.
응? 할머니한테 해달라 그래.
미미다.
자기가 뺏어갔어, 할머니 거.
응, 할머니가 해줄게.
응, 커피랑 쿠키 만들었어.
쿠키?
어.
이건 뭐야?
우와.
이것도 성재 삼촌이 만든 거야.
어, 이 누구야?
나.
아, 이쁘지?
사진 찍으면?
아니.
<laughs> 아빠 맞아 먹어.
<laughs>
아빠 맞아 먹어.
로니 형아 안녕 해줘. 엥? 어?
왜?
로니 만지지 말랬어.
같이 해줬어 또.
서진아 안녕.
서진아, 다음에 만나.
다음에 봐.
알았지? 사, 대장님한테 전화해. 음성. 오케이.
<laughs> 잘 가.
네, 삼촌한테, 삼촌한테 여기 충성 있는데, 이거.
가 미래야. 어, 충성 있지. 그래, 맞아. 이렇게 해놨지. 이렇게 해놨지. 엄마한테 혼난다 이거 아빠한테.
왜 왜?
안 어울린다고. 근데 좀 길러야 된다.
그러니까, 어? 어?
데꺼바이 데꺼바이 데꺼바이.
아기도 먹어, 먹어.
아기도 먹는 거야.
나 희아이 두
할아버지 할머니 얼른 먹어.
자, 하, 하, 자, 할아버지 먼저 먹게.
먹어.
자, 먹어. 자, 할아버지 드셨어. 음. 그러면 이제 로운이도 먹어봐. 뜯어줄까? 어.
아빠 오렌지 먹어.
로운이 그거 먹을 거야?
코로 하지 말고, 이래 하지 말고.
<laughs> 로운이 먹어봐 그러면.
먹어?
어.
이거 아빠가 오렌지 먹어.
예. 아빠는 오렌지 먹을게 그러면. 로, 어, 로운이는?
먹어봐요. 나 이거.
어, 이거 아삭 먹어봐. 응.
아빠 너무 커.
걸어? 어, 아빠가 좀 잘라줄게.
아, 자, 그럼 다시. 하나, 둘, 셋.
하와야.
하나, 둘, 셋.
하와야.
이 마지막이야. 하나, 둘, 셋. 됐어.
자, 로운이 이거 마실래?
아니.
응, 이거.
가요. 가요.
야, 등촌 칼국수가 있어.
음.
저기 앉아.
하나.
응.
넌 이 하고 싶은 거 해.
그래도 이제 안 긴다. 자기 걷기 싫으니까.
야, 너무 이용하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나는 낙지.
나는
나는 할머니.
여기를 찍으래.
<laughs>
문어 커피 한 잔 마셔주면 나는 진갈색 문어. 죽은 깨에 꼬마와 놀며 절박이 문어. 밤하늘을 날아가며 나는 호색 찬란한 문어가 되는 거야. 야, 깊은 바닷속은 너무 외로워.
어, 지금 집어봐도 우형 오케이, 좋아요. 제가 여기 가고 해봐요. 굿바이, 굿바이요. 다시 들어볼래? 시키어서 시키어서.
지켜져? 안 뜨거워, 로나. 아빠 먹어볼게. 하나도 안 뜨거워. 응. 어, 하.
조금 이만 던져요.
여기만 할 수 있는가 보네.
여기가 할 수 없어.
음.
엄마, 내가 종이를 여기다가 넣었어.
거기다 넣었어? 홍순이가?
너무 너 더워서, 엄마 더워서 그래요.
어.
어때 어때?
엄마.
아, 여기, 여기로 하는 거야, 로나. 여기로. 로니가 여기 뜯어봐. 여기. 끝에 잡고 뜯어. 한 번 더. 한 번 더. 됐다. 꺼내주세요.
아, 감사해요. 아유, 감사해요, 로운 씨.
할아버지도 해줘야지. 로나 할아버지 것도 뜯어드려. 이거.
나야
응, 뜯어. 로니가 잡고 여기 여기.
맹꽁이 전기차.
로나 거위 여기 있다.
거의 꽉꽉 이렇게 하자.
<laughs>
엄마 그런데
로나 조심해.
음, 여기도 줬어.
여긴 안 된다고 돼 있잖아. 그치?
엄마 저 둘이 주워봐.
나도?
응. 엄마 너 여기 주워볼까?
나는
엄마 돌멩이 도 돌멩이가 좋은가 봐.
응?
이거 물 넣어줄게.
음. 조심해.
엄마. 엄마 돌멩이가 너무 더워서 내가 물 넣어줘.
안 더워. 돌멩이 추워.
추워서 내가 넣어. 엄마 우리 여기 가봐.
생일 축하합니다.
할아버지랑 같이 로나.
와, 박수. 로니 할아버지 박수. 뽀뽀, 볼에 뽀뽀.
할아버지 축하해요.
볼에 뽀뽀.
아이고, 잘하네.
<laughs>
가방인데 총 다 해서 한
엄마.
마실래? 안주를 좀 이제 할게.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가 안 낫겠어요?
와, 와, 와.
아, 좀 이따 먹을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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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응.
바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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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로나 잘했어. 우와.
엄마 먹지 마.
같이 나눠 먹는 거야지.
내가 푹, 내가 차 먹어.
잘 먹네.
먹는, 아, 로운이 먹는 거야?
그리고 이거 먹어.
먹어보자.
그렇지.
아빠 왜 이, 이 여기 여, 이거 왜 여기 안에 없는 거예요? 이거 해볼래요.
할머니 할 줄 모른다 봐라.
네.
음.
안녕.
손도.
부산 안녕.
로니 우리 핫도그 먹자. 물 가져왔어.
아빠 이거 먹었다고 혼났어요.
혼났어요? 엄마 안 왔는데 먹었다고? 이제 먹어요?
아빠 잡아줄까?
너무 커요.
로나 그.
어? 차가!
우와, 잘 먹는다. 어때요?
맛은 안 맛있어요.
또 봐.
엄마 이거 어디? 나 하지 보여줘. 이거 보여줘.